안녕하세요. 씨스 영어 캠프의 다니엘입니다. 이번 씨스 영어캠프 십사 기 프로그램 준비 때문에 어, 제가 칠월 팔일 월요일에 이제 수빅에 들어왔고요. 오늘이 이제 이십삼 일이죠. 오늘까지 이제 캠프 준비를 계속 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원래는 저희가 캠프 장소에서 투숙을 할 계획이었는데 장소가 이제 fully book이라서 지금은 수빅에 있는 호라이즌이라는 호텔에서 투숙을 하고 있고, 자, 출근 전에 아침을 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호텔 조식이에요. 아, 조식 이렇게 나온 호텔 처음 봤습니다. 수빅 살면서. 자, 이제 요 아침을 맛있게 먹고 이따가 출근해서, 예, 다음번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호라이즌 호텔을 나와서 화상영어센터로 출근을 하는 길이에요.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쾌청합니다. 작년 여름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우, 수빅은 비만 오는 거 아니냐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근데 뭐 물론 여름이 우기니까 비가 오긴 하죠. 근데 아, 작년에는 와도 와도 너무 많이 왔어요. 정말 정말 하루도 안 쉬고 비가 한 달 내내 왔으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매년 여름이 그러라는 법은 없겠죠. 날씨 보십시오. 하늘의 구름. 아, 날씨 너무 좋습니다. 캠프 내내 날씨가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바래봅니다. 어, 출근 시간이다 보니까 길이 조금 막히네요. 아, 그리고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지금까지는 씨스 영어캠프 유튜브 채널에 자막이 올라간, 예, 자막이 삽입된 그런 영상들만 지금까지 쭉 만들어 왔었거든요. 그리고 제 목소리가 들어가는 영상을 촬영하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죠. 그래서 좀 말할 때 긴장이 많이 됩니다. 그냥 원래 말을 할 때 말을 참 잘하는 편인데 막상 이제 이게 녹음이 되고 다른 사람들이 듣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 <laughs> 좀, 예, 말하는데 좀 인터벌이 생길 정도로 굉장히 긴장이 돼, 긴장이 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수빅 내에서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아, 갑자기 저기 명보항공 여행사 대표님한테 전화가 와서 어, 촬영이 중단됐습니다. 아, 핸드폰으로 촬영하면 또 이런 단점이 있네요. 영상을 촬영 중에 전화가 오면 그냥 영상이 끊어지네요. 예. 자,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이곳은 이제 필리핀이지만 필리핀 같지 않은, 예, 가장 안전한 도시라고 불리는 에스비엠에이입니다. 자, 영상에 보시기에도 굉장히 안전해 보이지 않나요? 예. 그냥 좌우로 건물들이 있는데 담이 없어요.
그리고 어디 가나 볼 수 있는 시큐리티 가드들도 뭐 많이 볼 수가 없죠. 그냥 딱 봐도 안전해 보이죠? 그리고 수빅의 교통법이 있습니다. 이런 교차로에서 섰을 때 일단 섭니다. 사람이 다 지나갈 때까지. 그리고 자기가 갈 수 있는 순서가 있어요. 그 순서는 뭐 딱히 먼저 선 사람이 먼저 간다라는 룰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호등이 없이도 이렇게 사거리에서도 안전하게 사람들이 모두 어 뭐라 그러죠? 교통법규요? 네, 먼저 선 사람이 먼저 간다는 그런 교통법규에 의해서 잘 다니고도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가 센터로 들어가는 길이고요. 약간 좀, 에, 샛길이죠. 정문으로 들어가려면은 저 한 백 미터 더 가갖고 유턴을 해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샛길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우, 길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에스아이에스 저희 학원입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오픈. 하, 일단 불을 다 켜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일 등으로 출근하는 모범 원장. 자, 그럼 저희 어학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예, 저희 입구고요. 들어오면 바로 여기 에스아이에스 아카데미라고 예, 손수 만든 핸드메이드, 예, <laughs> 핸드메이드 채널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가 사무실, 예, 저희 선생님들이 업무를 하는 사무실이고요. 아, 캠프 기간이라 좀 지저분하네요. 원래 이렇게까지 지저분하진 않은데, 이쪽으로는 이제 일 대일 수업실과 그룹 교실이 쫙 나열이 되어 있고요. 네, 손님들 오셨을 때 신는 슬리퍼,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상담 테이블, 그리고 아까 보셨던 사무실에서 밖을 관찰할 수 있는 통창, 그리고 아이들이 책을 읽을 수 있게 준비해 놓은 책장들. 지금 뭐 <clears throat> 캠프 준비 때문에 학원 전체가 뭐, 예, 많이 좀 어수선합니다. 예, 이해해 주시고요. 이쪽으로 일단 저희 일 대일 교실이랑 그룹 클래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건 아까 말씀드린 책을 만들고 있는 광경. 그리고 이제 왼쪽으로 보면 이렇게 문이 세 개가 달려 있는데, 예, 저분들은 이제 화상영어 센터죠. 이 안쪽으로는 선생님들이 일하시는 공간들이 쫙 나열되어 있습니다. 예. 아유, 문을 닫아야 빨리 시원해지니까.
오늘은 날씨가 매우 더울 것으로 보여요. 하늘 보니까 엄청나게 오늘 더울 것 같습니다. 이런 날은 차라리 비나 그냥 시원하게 와주면 참 좋은데. 아, 지금 시간이 아홉 시 반인데, 아침 아홉 시 반인데 벌써 이렇게 더운 걸 보면 오늘 점심때 무지하게 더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제 사무실로 들어가서 업무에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무실에 들어와서 업무에 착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초로 공개하는 다니엘의 필리핀 현지 학원 사무실 전경입니다. 아, 정신이 없죠. 적나라하게 보여드립니다. 아무런 청소 없이, 예, 아주 적나라하게 <laughs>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어, 뭐 별로 볼 건 없어요. 예. 여기서 열심히 캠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예, 영상을 잠깐 찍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어, 지금은 오전 일과를 마치고 어, 이디티의 윌리엄 원장님을 만나서 같이 점심 식사를 하려고 식당으로 이동하는 길이에요. 어, 캠프 시즌이다 보니까 저희 학원도 그렇고 EDT 어학원도 그렇고 캠프 일로 많이 바쁘기 때문에 이렇게 밥 먹을 때 만나지 않으면, 예, 거의 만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밥 먹을 때 만나서 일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해야 합니다. 물론 캠프 시즌이 아닐 때는 뭐 그닥 바쁠 일이 없으니까 편하게 만날 수 있는데 캠프 기간에는 만나기가 힘드신 분입니다. 참고로 EDT 어학원은 어, 수빅에 있는 어학원 중에 하나고요. 수빅에는 총 다섯 개, 여섯 개의 어학원이 있어요. 키스톤, 에스엘씨, 메티스, EDT, 시스, 아, 스텝업 여섯 개네요. 네, 스텝업까지. 아, 스텝업 원장님께 죄송합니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제일 마지막에 <laughs> 말씀을 드렸네요. 어? 이쪽 길이 맞나? 아, 아까 아침에는 굉장히 맑았던 하늘이 왼쪽에서 먹구름이 살짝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게 또 이제 비구름이 되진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일단은 뭐 캠프 때는 전체적으로 날씨가 예, 괜찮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뭐, 뭐 물론 비는 오겠죠. 우기니까. 또 이 우기 때 비가 안 오면 또 큰일이에요. 우기 때는 또 비가 와줘야 됩니다. 단, 아, 너무 많이만 작년처럼 진짜 그렇게 노아의 홍수 마냥 엄청난 비가 내리지 않기를 기도해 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갈 식당은 오누이, 오누이 식당. 뭐 수빅에서도 꽤 이제 인테리어가 잘 돼 있고, 예, 맛있는 집으로 정평이 나 있는 오누이 식당에서 이디티의 윌리엄 원장님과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누이 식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Hi. 안녕하세요. 자, 윌리엄 형이 먼저 와 계신 것 같은데, 아, 저기 먼저 와 계시네요. 어, 진수성찬입니다. 윌리엄 원장님이 일단 다 시켜 놓으셨어요. 육개장, 떡볶이, 갈치 튀김, 그리고 이거 뭐죠?
시키기만 했어요. 돼지국밥, 된장찌개,
돼지국밥, 된장찌개. 와, 뭐 이렇게 많이 시키셨는지.
순두부도 하나
아, 요즘 몸이 허해진 저를 위해서, 예, 굉장히 많이 시켜주셨습니다.
네. 제가 시키기만 하고.
그럼 일단은 밥을 먹고, 예, 아, 이제 뭐 별건 아니고 그냥 다시, 예, 어학원으로 돌아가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윌리엄 형이랑 밥을 먹고 학원으로 들어가는 길에 유람선이 서 있는 걸 보고 잠깐 유람선을 구경하러 왔습니다. 엄청나게 큰 유람선인데 이런 유람선들이 가끔씩 수빅항에 서요. 수빅항에 서서 음식물도 싣고 기름도 다시 재보급하고, 그리고 이제 크루즈 손님들은 내려서 이제 수빅을 관광을 하고 하루에서 이틀 정도 이렇게 정박을 하고 떠난다고 해요. 다시 어디 보자. 엄청나게 크죠? 뭐 여기서 이렇게 봐서는 크기를 가늠할 수가 없을 정도인데, 자, 일단 여기까지 온 김에 그냥 내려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굉장히 크죠? 어, 저 끝에는 유럽 연합 국기가 붙어 있는 걸로 봐서는 어, 뭐 그쪽에서 왔는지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는 잘 일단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여기 중국에서는 크루즈들이 많이 섰었거든요. 거기는 이제 중국 국기가 딱 있고 크게 중국 글씨로 떡하니 박혀 있어서 아, 저 크루즈는 중국 거구나 하고 알 수 있었는데 얘는 없네요, 일단 국기가. 아무튼 이런 어마어마하게 큰 크루즈들이 수빅항에 서면서 예, 수빅 경제 발전에 이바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시 학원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 좋다. 구름 멋있고.